오늘 강의 진행 순서는 주 52시간제 시행 이후라고 해서 주 52시간제와 관련된 흐름이라든지 그리고 주요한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두 번째 파트에서 사례중심 유연근무제, 특히 탄력근무제, 선택근무제, 간주근무제, 시차 출퇴근제 중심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300인 미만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2000년 1월 1일부터 시행이 되었고 역시 계도기간이 주어졌습니다. 계도기간이 1년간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50인 미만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시행이 되었습니다. 사실 그 7월 1일에 시행이 되었는데 계도기간을 굉장히 이제 기대를 했지만 고용노동부에서 50인 미만 사업장 93%가 이미 주 52시간제가 준비가 되었다라는 이유로 계도기간 없이 바로 적용하는 것으로 해서 이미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네, 코로나19입니다. 사실 주 52시간제가 시행되었지만 정부에서 기대한 만큼의 효과, 유연근무제 도입이 저조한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어쩔 수 없는 상황 하에 유연근무제를 많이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연근무제를 도입하는 경우에 지원금을 유연근무제 간접 노무비 지원이라고 해서 지원금을 지원해주고 있는데 이 부분이 연초에 코로나가 막 발생했던 시점에 굉장히 많이 신청을 해주셨고 특히 재택근무 가장 많이 도입을 하셨고 다음이 시차 출퇴근제가 도입이 되면서 이제 유연근무제가 확산되게 되었습니다. 다만 기업 유형별로 조금 이제 차이점이 있기는 한데 대기업을 중심으로 유연근무제는 거의 다 도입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업종별 특성도 있어서 아무래도 금융이나 보험 쪽 그리고 정보통신 분야에서는 재택근무라든지 선택근무제가 활용이 용이한 반면에 기반산업, 국가 기반산업, 기계 설비 기준으로 운영이 되는 건설이라든지 기계 철강 쪽은 또 제조업 부분에 있어서도 직접 생산 현장에서는 어려운 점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주 52시간 제도와 유연근무제를 이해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이 많으셔서 조금 천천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유연근무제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유연근무제라고 했을 때는 사실상 이제 그 유연근무제의 본질적인 개념의 측면에서는 그 생산 제조 현장보다는 사무직, 관리직 조금 더 적합한 제도입니다. 그 이유가 일단은 이제 지금 우리 회사, 우리 기업은 현재 생산량을 유지하기 위해서 적절한 생산성을 가지고 유지하고 있고 또 적절한 인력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무 시간도 여기에 맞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결과적으로 이것이 현재 생산량을 유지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외부의 어떤 변화, 법률적인 변화로 갑자기 주 52시간으로 근로시간을 줄여라는 이제 환경 변화가 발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환경 변화는 굉장히 큰 영향을 이제 초래하고 있는데요. 요 그림에서 근로시간의 양이 줄어드는데 요 양은 당연히 임금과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매년 최저임금을 발표하고 최저임금에 따라서 시간을 곱해서 통상임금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근로시간이 줄어들면 임금이 줄어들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요 임금을 지금과 동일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생산량을 현재 수준과 동일하게 유지를 해줘야 합니다. 근로시간의 양은 줄었지만 생산량을 현재와 동일하게 유지해주기 위한 방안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해보았을 때 생산성 측면에서 굉장히 설비를 최신화한다라든지 최신의 설비를 들여온다라든지 획기적인 신제품을 개발한다라든지 이러한 방안이 있을 수가 있고요. 인력을 추가 투입하는 방안이 있습니다. 인력을 늘려서 시간을 줄일 수가 있는데 이 두 가지 방안은 주로 제조업에서 현장에서 주로 생산 쪽에서 적합한 내용이고요. 우리 이제 사무직 근로자, 관리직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요 근로시간의 질에 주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우리가 주 52시간 이전에는 과연 근무 시간을 효율적이고 생산적으로 활용을 해왔느냐라는 측면에서 근로시간의 질을 높여서 생산성을 현재와 같이 유지하거나 혹은 더 높이는 방안으로 고민을 하다 보니 이런 관점에서 나온 것이 유연근무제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탄력근무 제도를 설계한 실제 사례입니다. 이 회사는 이제 제조업이고 생산 현장에서 특히 근로시간이 초과하고 있었는데 공정별로 약간 다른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압출 파트.